자, 남부고 삼 학년 그 독해와 작문이죠. 일과 본문 단어와 해석 수업 같이 합니다. 항상 나오는 음성을 따라 읽고 그 음성에 따라서 의미 덩어리를 끊어서 순서대로 해석을 하되 그 안에서 모르는 단어, 모르는 구문들 뜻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해나가다가 이렇게 해석이 잘 안 되거나 구조가 정확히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은 문장들은 표시를 해두고 영상학습이 마친 후에 다시 의미단이나 이제 어, 다른 우리 학습 자료들을 가지고 조금 더 세밀하게 문장을 분석하고 공부를 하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쌤한테 질문을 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갑니다. 자, 첫 번째.
What is a failure resume?
자, 실패 이력서, resume 실패 이력서예요. 이력서는 다 좋은 것만 쓰는 게 원래 일반적인 생각인데 실패한 내용을 쓰는 이력서가 있다라는 거지.
If we were asked which one we prefer.
자, 이렇게. 자, 당신이 만약에 이건 가정법이죠. if절 안에 과거 동사를 쓰면 가정해서 네가 만약에 요청을 받는다. which one 어떤 것을 prefer는 선호하다요. 그 which는 항상 선택이기 때문에 뒤에 둘 중에 어떤 거
Between success and failure.
그죠? 성공과 실패 중에서 이 둘 사이에서 어떤 것, 어떤 것 하나를 어떤 것을 더 선호하고 좋아하는지를
We would all choose success.
자, 우리 모두는 성공을 선택할 거다라는 거죠. 그렇게 요청을 받으면 어떤 걸 성공 실패 두 개 있어. 어떤 것 네가 더 prefer, 더 선호하고 더 좋아하니? 그러면 당연히 우리 모두는 success, 성공을.
That is, no one
That is는 즉 그 말은 아무도 실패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wants to fail.
실패를 원하지 않는다.
However, despite our fear of failure,
자, 하지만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우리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it is not always avoidable.
자, 그것은 여기서는 실패가 not always avoidable, not always라고 하면 흔히 부분 부정. 그래서 항상 뭐뭐 한 것은 아니다. 그럴 때도 있지만 항상 뭐뭐 한 것은 아니다요. 그러면 avoidable은 피할 수 있는 거죠. 항상 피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즉 실패라는 게 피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피할 수 없이 맞아 맞닥뜨려야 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Although we all fail,
자, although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despite하고 같은 뜻의 접속사가 되죠. 우리 모두가 실패를 하긴 하지만
the experience and the result differ
자, 그 경험과 그 결과입니다. 여기서 그 경험이라는 건 실패의 경험과 실패로 인한 그 결과는 이 differ는 자동사 형태로 문장 끝까지를 하나로 봅니다.
from one person to another.
자, one person to another, 또 다른 사람, 즉 사람마다. 이때는 사람마다 사람마다 실패를 겪는다라는 것은 똑같지만 그 실패에 대한 경험이나 실패 이후의 결과는 사람마다 differ, 다르다라는 거죠. 사람에 따라 다르다. 괜찮아요?
While some turn failure into success.
자, turn A into B라는 구문입니다. Some이 나오면 some은 항상 어떤 사람들. 그리고 뒤에는 항상 others가 나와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한다라는. 여기서 while은 뭐뭐하는 동안도 있지만 뭐뭐인 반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실패를 뭘로 바꿔요? 성공으로 바꾸는 반면 뭘 통해서?
Through the lessons they learn.
자, 여기서 lessons라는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수식 구조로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항상 묶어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게. 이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는데 즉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예요. 그들이 배우는 교훈들이죠. 뭘 통해서? 실패를 통해서 그들이 배우는 그 교훈들을 통해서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는 반면에 다른 또 다른 사람들은
Others continue to fail.
계속해서 실패를 하게 돼요. 실패를 했는데 또 하게 되는 것이. 왜냐하면
Because they are not aware of the lessons failure offers.
자, 그럼 이때도 lessons 다음에 failure offers라고 동사 구조, 이 구조하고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실패가 제공해주는, 실패가 주는 교훈들을 그 다음에 be aware of라는 구문을 꼭 기억합니다. 이건 인식하다, 알다. 그래서 중요한 구문이에요. 그 사람들이 여기서는 이제 늘상 계속해서 실패하는 사람들은 실패가 주는 교훈들을 알지 못하다, 즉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실패하는 거예요.
In order to learn
In order to는 무엇하기 위하여 목적의 의미가 되죠. 배우는 거죠. 뭘로부터?
from failure,
실패로부터 배우기 위해서는 중요합니다.
it is important
it이 가주어.
for us to reflect.
자, for us는 의미상의 주어가 돼서 우리가 to reflect, 깊이 생각해 보는 거. reflect는 원래 빛을 반사하다, 반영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이제 심사숙고하는 거. 우리가 성찰해 보다, 깊이 생각해 보는 거. 그래서 그 실패가 왜 그런 실패가 생겼는지 이 실패, 이 실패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할지를 깊이 reflect, 성찰해 보는 것이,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Writing a failure resume can help
자, 여기서는 동사 앞에 끊습니다. 동명사 writing이 주어죠. 실패 이력서라는 것을 writing 쓰는 것이 우리가
us to do this.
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를 다 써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뭐예요? 위에서 실패를 통해서 무언가를 성찰하고 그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것. 그래서 실패를 결국은 성공으로 바꾸는 것을 가능하도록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던 뭐가? 실패 이력서를 쓰는 것이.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가면서 그리고 나선 뒤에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 실패 이력서가 왜 도움이 되고 이런 내용들을 정리하는 게 좀 필요해요. 이것들은 다른 자료를 통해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과 본문의 첫 번째 파트 수업 마칩니다.